밤이었다. 어둠이 짙게 깔린 서울의 하늘 아래 건양빌라의 창문 사이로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왔다. 정원은 핸드폰을 손에 쥔 채 숨을 고르고 있었다. 낯익은 이름이 화면 위에 떠 있었다. 한혜라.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 왜 지금? 그녀는 떨리는 손끝으로 통화 버튼을 눌렀다. 여보세요? 헤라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낮고 차분했지만 그 안에는 무언가 감춰진 긴장감이 있었다. 정원 씨, 지금 통화 괜찮아요? 정원은 잠시 머뭇거렸다. 숨을 삼켰다. 네, 괜찮아요. 이 번호 예전에 제게 줬던 번호랑 같더군요. 우연일까요? 정원의 눈동자가 흔들렸다. 머릿속이 새하얘졌다. 그게 아 아마 제 폰을 정비하면서 기존 번호로 복구돼서요. 요즘 그런 일 많잖아요. 그렇군요. 헤라의 웃음은 차가웠다. 그럼 예전엔 차정원이 아니라 다른 이름으로 썼나요? 정원은 심장이 멈추는 듯 했다. 무슨 말씀이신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요? 그렇다면 됐어요. 그냥 확인차 전화한 거예요. 며느리의 예전 이름이 뭔지 궁금해서. 헤라가 마지막 말에 힘을 줬다. 제가 사람 이름에 집착하는 습관이 있거든요. 저 이름은 정원이에요. 변한 적 없어요. 그렇겠죠. 하지만 사람은 이름보다 얼굴이 더 많은 법이에요. 무슨 뜻이세요? 정원 씨, 혹시 가면 좋아해요? 가면이요? 네. 진짜 얼굴을 가리는 그 물건이요. 멋지잖아요. 거짓을 숨겨주는 가장 솔직한 도구니까. 헤라가 전화를 끊었다. 정원은 멍하니 핸드폰을 바라봤다. 그 손끝이 차가웠다. 알고 있는 거야? 그녀는 눈을 감았다. 헤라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비수처럼 가슴에 박혀 있었다. 한편 그 시각 더 크라운 별장. 영채는 어두운 방 안에 앉아 있었다. 손목엔 자국이 남아 있었고 창문은 굳게 잠겨 있었다. 문 너머로 발소리가 다가왔다. 아저씨. 문틈으로 얼굴을 내민 사람은 홍세프였다. 또 울고 있니? 아저씨가 엄마한테 말 좀 해줘요. 나 좀 나가게 해달라고요. 공 회장님이 지금 그런 말 들을 상황이 아니다. 저 잘못한 거 없어요. 그냥 그냥 정원 언니가 내 자리를 훔친 게 다예요. 왜 나만 감금돼야 해요? 홍 셰프는 한숨을 쉬었다. 내 엄마는 세상 누구보다 강한 여자야. 하지만 그만큼 무서운 여자지. 지금 건드리면 다쳐. 그럼 아저씨라도 나 좀 도와줘요. 나 이렇게 죽을 순 없어요. 도와주면 내가 내 목숨을 책임질래? 영채는 눈을 치켜떴다. 그럼요. 나나 엄마보다 더 독해질 수 있어요.
그 말에 홍세프는 피식 웃었다. 그게 문제야. 다들 독해지겠다고 하다가 끝내 혼자 남더라. 그는 고개를 숙였다. 기다려. 때가 되면 열쇠는 돌아가. 다음 날 아침 공난숙의 사무실. 창문 너머로 회색 하늘이 깔려 있었다. 난숙은 책상 위에 앉아 홍세프를 불렀다. 노민구랑 박경신. 관상 좀 자세히 봤나? 홍세프는 고개를 끄덕였다. 맞습니다. 어때? 그는 잠시 눈을 감았다. 할매께서 말씀하시길 한 놈은 도망자 팔자, 한 놈은 되질 팔자라고 하셨습니다. 뭐? 난숙이 미간을 찌푸렸다. 누가 도망자고 누가 죽을 팔자야? 그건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이 와중에 점쟁이 흉내야? 관상은 사람의 눈에 달려 있습니다. 회장님이 보는 눈이 진실을 말할 겁니다. 난숙은 입술을 깨물며 자리에서 일어섰다. 박경신이 도망치면 내가 잡고 노민구가 죽을 팔자면 내가 살려서 써먹을 거야. 알겠어? 명심하겠습니다. 홍세프가 고개를 숙였다. 하지만 그 눈빛은 이미 다른 계산을 품고 있었다. 한편 건양백화점 일 층 카페. 주하늘과 차기범이 앉아 있었다. 대표님, 여기 커피 맛 괜찮네요. 그쵸. 우리 정원이 요즘 이런 데서 영감 얻는다 하더라고요. 정원 씨가요? 응. 이제 곧 결혼할 준비로 바쁘다지. 하늘이 놀란 눈으로 기범을 봤다. 결혼 누구랑요? 기범은 아무렇지 않게 웃으며 말했다. 아니, 하늘 대표님하고 말이야. 둘이 결혼식 올릴 거라면서. 하늘의 표정이 굳었다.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 정원이 그러던데. 둘이 좋은 사이라고. 하늘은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다. 그 순간 멀리서 누군가 그 장면을 지켜보고 있었다. 진샘이었다. 그녀는 손에 들고 있던 파일을 떨어뜨릴 뻔했다. 뭐라고 하늘 오빠랑 정원이 결혼? 저녁 기범이 집에 들어오자마자 누군가 다가왔다. 샘이었다. 아버님. 어? 샘이 양. 무슨 일인가? 하늘 오빠랑 정원 언니 결혼하신다면서요? 그래. 하늘 대표랑 우리 정원이가 서로 좋아한대. 샘이의 얼굴이 굳었다. 그게 진짜예요? 그럼. 우리 정원이 선택에 믿음이 가지. 세미는 숨을 들이켰다. 눈빛 속에 혼란과 분노가 번졌다. 그럴 리가 없어. 그녀는 그 길로 집을 나섰다. 그녀의 손엔 핸드폰이 쥐어져 있었다. 헤라 부회장님. 그녀는 단숨에 전화를 걸었다. 부회장님, 지금 말씀드릴 게 있어요. 차정원 씨가. 다음 날 건양그룹 본관 회장실. 문이 열리고 진태석이 들어왔다. 공 회장, 우리 얘기 좀 합시다. 난숙은 미소를 지었다. 회장님이 직접 오시다니 무슨 영광입니까? 차정원 말입니다. 당신 아들 주하늘 대표랑 결혼할 사이라던데 사실입니까?
난숙의 얼굴이 굳었다. 그게 왜 궁금하신데요? 건양의 부사장이 그 며느리한테 흠뻑 빠져 있는데 그 며느리가 또 당신 아들과 결혼한다면 이건 단순한 스캔들이 아니요. 진 회장님, 그건 소문이에요. 그리고 제 아들은 여자 보는 눈이 좀 독특하죠. 공 회장, 난 더 이상 당신이 우리 가문을 흔들게 두지 않을 거예요. 흔든 건 나 아니에요. 당신 아들이야, 헤라야, 그리고 그 여잔지 뭐든. 다 자기 욕심으로 흔든 거죠. 태석의 손이 떨렸다. 공난숙, 이건 협박으로 들리는데. 협박이 아니라 예언이에요. 당신 집안 곧 무너집니다. 태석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럼 당신은 끝까지 그 아이를 내세울 건가? 그 아이는 내 피는 아니지만 내 작품이에요. 내가 만든 세상에서 가장 정교한 가면이지. 그 순간 문이 열렸다. 헤라가 들어섰다. 그녀의 눈빛은 살기어렸다. 두 분 다 여기 계셨군요. 난숙이 미소를 지었다. 이런 우연도 있나? 우연 아니에요. 필요해서 왔어요. 헤라가 난숙에게 다가왔다. 당신 또 무슨 짓 했죠? 왜? 며느리 얘기 들었어요? 그래요. 차정원 씨 번호로 전화를 걸었는데 그게 우리 며느리 예전 번호랑 같더군요. 난숙의 입꼬리가 올라갔다. 그럼 이제 아셨겠네요. 당신 며느리, 당신 딸일 수도 있다는 거. 헤라의 눈이 커졌다. 무슨 소리야? 진실은 늘 가까이 있죠. 그냥 안 보려 한 거예요, 당신이. 헤라가 몸을 떨었다. 그럴 리가 없어, 그럴 리가. 왜요? 당신이 버린 아이가 이렇게 잘 자라서 당신 며느리 됐다는 게 불편해요? 입 다물어. 헤라가 소리쳤다. 태석이 중간에 섰다. 두 분 다 그만. 아니요, 회장님. 이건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난숙의 눈빛은 광기와 확신으로 번들거렸다. 세상은 거짓을 믿는 자의 편이에요. 그걸 당신들이 직접 보여줬잖아요. 헤라의 손이 덜덜 떨렸다. 그녀는 자리에서 물러났다. 정원, 그 아이가. 그녀의 입술이 굳어갔다. 그럼 내가 버린 그 아이가. 난숙이 웃었다. 축하해요. 당신은 세상에서 가장 잔인한 모정의 주인공이에요. 비가 내렸다. 창문에 맺힌 물방울이 흐르듯이 헤라의 얼굴에 눈물이 번졌다. 그녀는 손을 움켜쥐었다. 정원아, 너한테 미안하다고 말할 자격도 없구나. 그녀의 손끝이 피가 날 정도로 굳어졌다. 하지만 이제라도 바로잡겠어. 그녀는 전화기를 꺼내들었다. 황 실장 준비해요. 오늘 밤 공난숙을 끝장내겠어요. 그 시각 정원의 집. 정원은 하늘과 마주 앉아 있었다. 무슨 일이에요? 헤라 부회장님이요. 뭔가 알아버린 것 같아요. 무슨 소리예요? 제가 거짓말을 했어요. 그분은 이미 제 진짜 이름을 알고 있을지도 몰라요. 하늘의 눈빛이 흔들렸다.
그럼 지금. 정원은 떨리는 손으로 잔을 들었다. 이제 더는 숨을 곳이 없어요. 그럼. 정원은 미소를 지었다. 이제 진실로 살아야죠. 창밖에서는 천둥이 울렸다. 그 순간 어디선가 문자가 도착했다. 공난숙의 번호였다. 정원아, 우리 얘기 좀 해야겠다. 정원의 눈동자가 흔들렸다. 이제 시작이야. 그녀는 조용히 일어섰다. 그녀의 발끝이 떨리고 있었지만 눈빛만은 확고했다.